안녕하세요. 모두의 다이빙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루미나르AI 리뷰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한번 보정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저도 좀 익숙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정할 사진이고요. 강릉에 있는 스텔라 포인트, 작년 한 해 아주 핫했던 포인트죠. 동해바다 특징상 사실 시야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때도. 그래서 이 사진을 어떻게 살릴 건가. 기존에 제가 라이트룸에서 보정을 했을 때는 또 약간 다른 느낌의 보정이었었는데 루미나르에서는 어떻게 보정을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nhance 기능 아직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전체적인 밝기나 컨트라스트를 자동으로 좀 조절해주는 느낌이라서 잘 쓰면 사실 괜찮은데 잘못 쓰면은 이렇게 사진이 좀 밋밋한 느낌이 나죠. 일단 적당히 올려주고요. 구도 기능. 네, 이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구도를 AI가 잡아준다. 이 구도라는 게 사실 취향이 있다 보니까 이게 꼭 이렇게 잡아주는 것들이 맞다? 라고 보기엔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자신이 구도 잡는 데 익숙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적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끝에 부분을 보면은 AI는 날렸죠. 이게 사람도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 브러쉬 기능 지우기라고 표현을 해서 그런데 어떻게 보면 라이트룸에서는 힐링 브러쉬 같은 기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알파도 있었고 한번 이렇게 적용을 해봤을 때 만약에 제대로 되면은 이게 수중사진에서는 사실 되게 귀찮은 일이에요. 이런 노이즈 작업들을 다 자기가 해야 되는데 이랬을 때 지웠다. 깔끔하게 나오면은 앞으로 쓰기가 정말 편하겠죠. 오래 걸리네요, 이건. 사실 브러쉬 기능은 라이트룸에서도 쓰기 좀 불편한 기능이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포토샵에서 작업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도장 패턴이라던가 힐링 브러쉬라던가 또 그런 브러쉬 기능들을 사용해 가지고서 지우는 편인데요. 제 컴퓨터에서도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이 정도 되면 이걸 내가 쓸 수 있을까 싶은데 라이트룸은 이거를 찍는 대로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편인데, 루미나르는 한꺼번에 모아서 하니까 생각보다 많이 걸려요. 멈춘 건 아니고 기다려봐야죠. 자, 됐습니다. 아, 난리가 났네, 난리가. 자, 이 기능은 안 쓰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딱 돌렸는데 네, 안 쓰. 화이트 밸런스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뭐 온도나 색조를 건드려서 조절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쉽게 하려면은 요 중립 대상을 선택해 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 보통 그레이 18%, 뭐 20% 해야 하는데, 우리가 쓰는 공기통이 대략적으로 이제 비슷해요. 그거를 잘 이용해 가지고 선택을 하면은 할 수가 있는데, 수중에서는 지상과 다르게 공기통과의 나와의 거리가 꽤 되고 그 사이에 물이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찍어보면은 이렇게 난리가 납니다. 그거를 자기가 조절을 해야 되겠죠. 스트로보를 썼기 때문에 붉은기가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거를 그래서 색조를 만약에 올리게 되면은, 스트로보 안 쓴 사진은 색조를 올릴 수가 있어요. 네, 스트로보를 썼다. 그럼 색조 올리는 것에 대해서 자신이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우리는 일단은 동해바다의 녹색을 조금 없애주기 위해서 파란색 느낌을 좀 더해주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차이는 이 정도까지 맞죠? 이게 완전 파란색으로 더해준다. 해외 바다인 줄. 자, 네, 농담이고요. 자, 동해바다의 기준은 언제나 얼마나 내가 해외 바다처럼 보정을 할 수 있는가, 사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물론 동해바다의 그 오묘한 느낌은 좀 사라지긴 해요. 그 녹색과 붉음, 푸른빛이 섞인 그 오묘함은 사라지긴 하는데, 그래, 해외바다 느낌. 스마트 대비, 스마트 대비라는 표현이. 하이라이트는 개인적으로 수중사진에서는 낮춰가지고서 많이 쓰는 편이에요. 수면의 빛도 그렇고 스트로보를 썼을 때 같은 경우에는 빛이 많이 들어가가지고서 날아가는 부분이 많아서 하이라이트는 좀 낮춰줍니다. 그림자도 내가 사진에 좀 더 명암을 확실하게 뚜렷하게 주고 싶다면은 자, 이렇게 뒀을 때 벌써 다른 사진 느낌이 나죠? 네. 지금 지우기 적용 안 쓴다고. Black and white. 그렇지. 항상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데, 사진을 입체적으로 보이게 할 것인가 아니면 평면적으로 보이게 할 것인가요? 그때그때 조금 바뀌기도 하는데 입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만약에 보통은 이 그림자와 블랙, 하이라이트와 화이트는 이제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게 좋다고는 합니다. 이 사진은 조금 아쉬운 게 왼쪽 하단이 너무 어둡게 찍혔어요. 그거를 사진에 블랙을 더해서 조금 임팩트를 주고 싶은데 그러면 하단이 너무 어두워지는 좀 단점이 있어요. 이건 나중에 마스킹을 씌워가지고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디에이지 느낌이 물씬 나죠? 지금 되면 다른 사진. 그쵸. 굉장히 다른 느낌이죠. 사실 이런 보정이 어려운 보정은 아니에요. 대부분 수중사진 하시는 분들은 할 수 있는 보정이고, 이걸 어떻게 빨리 하느냐 정도 차이지. 그리고 이건 루미나르 전용 기능은 아니니까. 속도감을 저번에도 조금 줄였어요. 특히 침몰선 특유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살짝 줄여봤습니다. 어때요? 자, 이 도장의 흰색과 파란색 부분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런 부분들이 디테일을 살리게 되면은 조금 깨지는 부분들은 있어요. 자, 오늘은 로딩이 조금 있는 편이네요. 커서 크게 켜서 한 번씩은 봐주면서 살려주죠. 오, 디에이지가 따로 있어요. 여기서 디에이지까지 쓰게 되면은 완전 다른 사진이죠. 그쵸? 자, 이게 사람이 있는 사진이 좋은가 아닌 사진이 좋은가는 조금 어려운 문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람이 없는 사진을 좋아해요. 이렇게 딱 잘라내고 이쪽이 만약에 바다다 그러면은 사실 되게 예쁜 사진인데, 항상 같이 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있는 거를 염두에 두고서 사용합니다. 아까 왼쪽 아래가 vignetting이 강했죠? 살짝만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어떤가요? 자, 오늘은 저번보다도 좀 더 다른 사진의 느낌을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Before, After, 아이고, before, after, before, after. 자, 완전히 다르죠. 자, 여기서 상세하게 보정하는 거는 뭐 다양한 툴을 이용해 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런 중간에 끼인 이런 부유물들 이런 것을 삭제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인스타그램 올릴 정도라면은 이렇게 까지 필요 있을까? 싶긴 해요. 자, 마찬가지로 내 템플릿 저장합니다. 다른 사진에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스텔라 후반부 사진입니다. 자, 간단하죠? 자, before, after. 지난번에 제주 수중 사진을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어때요? 그때는 우리가 분명 그렇게 보정을 해가지고서 사진 퀄리티가 요 사진이었죠. 그렇게 여기서는 괜찮았었는데 이번에 이거를 적용을 해버렸더니 완전 다른 사진이 되는 거예요. 이 수중에서는 내가 위치한 상태 또는 내 촬영할 때 그 모습에 따라서 그 장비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되게 다른 걸 할 수가 있겠죠. 이걸로 적용을 하고 구도, 제가 원하는 구도가 여기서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평도 맞춰주고 침몰선이지만 그래도 수평은 맞춰줘야죠. 자, 처럼 before, after, before, after. 여기서 좀 더 살려주려면은 좋겠고요. 하이라이트를 조금 이 사진은 살려주고 하이라이트를 올렸으니까 화이트도 따라가야 되는데 이 경계선이 무너지기 시작하죠. 이 부분을 조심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덜 됐네. 더 풀어주고. 자, 이렇게 했을 때 before after 다시 한번 비교해 보면은 엄청난 차이를 알 수가 있겠죠. 여기서 후보정을 조금 더 한다면은 이 우측 아래에 있는 이 침몰선의 경계선 부분을 조금 뚜렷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좀 더 디테일하게 마스킹을 씌워가지고 한다던가, 뭐 아니면 후보정 완전히 이제 다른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서 이 라인을 직접적으로 집어넣다든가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동해 사진 가지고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지난번에 제주도 사진을 편집했을 때랑은 조금 또 다르게 보정하는 것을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루미나르 AI를 한번 써보실 생각이 들었나 모르겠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루미나르가 보통 느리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오늘 써보면 알겠지만 아까 지우기 기능을 빼고서는 그렇게 느리다는 느낌이 없어요. 지금 영상을 제가 실시간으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지금 말하면서 보정하는데 한 13분 정도가 소요되었었고, 실제로 보정을 한다, 이거 쫙쫙쫙쫙 보정한다 치면은 뭐 한 1분, 2분이면 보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속도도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만 돈을 내면 된다는 거, 구입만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메리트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두 사진만 보정을 해봤고요. 이 루미나르에서 하는 리뷰 자체는 제가 이제 2회차로 끝이긴 한데 프로그램 자체가 워낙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서 제가 지속적으로 한번 쓰면서 어떻게 보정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 동해 영상을 찍기 전에 이런 식으로 사이판 영상도 보정을 했었었는데 약간 이건 답이 없더라고요. 스카이 하늘 보정이 조금 너무 어색해가지고서 이거를 결과물로 내놓기에는 조금 그래서 보통 뭐 이런 식으로 적용을 했었습니다. 템플릿을 적용을 했었고 하늘 sky AI를 적용을 했었고요. enhancer나 온도, 구조까지 한번 이용해서 했었는데 이 부분이 너무 답이 없어요. 이 부분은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라서 해결 방안이 있으면은 좀 더 나중에 이제 반수면 샷을 찍을 때는 굉장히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지난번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렇게 수중에서 찍은 사진을 보정하는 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좀 네, 로딩이. 그러면은 오늘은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 영상에서 제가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